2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관하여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떠한 은혜인지를 우리가 바로 깨달는 시간이 되시고요. 정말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지금 분열이 일어났고요. 분쟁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쟁과 분열이 일어난 이유는요, 다른 것이 없어요. 자신을 자랑하기 위함입니다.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자신이 더 우월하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서로의 스승, 그 스승의 이름으로 하나하나 당을 지어서 지금 그 교회 안에서 파가 갈라지고 분열이 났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아볼로파요. 나는 바울파요. 나는 게바파요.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당을 짓고 서로의 믿음이 더 우월하다라고 자랑하고요. 자신을 높이는 그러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러한 고린도 교회의 모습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지금 사도 바울이 그들의 부르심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26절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지금 그 고린도 교회의 형제들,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분쟁하고 분열하지만 너희를 부르신 것을 봐라. 너희들이 어떠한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그것에 관한 이야기예요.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였다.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였다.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았다. 너희들의 모습을 한번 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보면 다 미련하고 보잘것없는 아주 천한 사람들만 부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아닙니다. 지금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근데 그 부르심에 합당하지 않은 모습들이 어떻게 자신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부르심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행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너희들을 어떻게 불렀는지 너희들이 다시 한번 돌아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우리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은 어떠한 외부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곧 부르심을 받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은요, 어떠한 우리들의 행위와 외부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놓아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의롭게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르지 못한 그러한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놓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 속량이라는 것은 뭐야? 값을 지불하고 샀다라는 표현이에요. 그것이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피뿌림이 어떠한 것이냐? 값을 지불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사셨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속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값없이 그냥 의롭다 말씀하신 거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내놓고 그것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인데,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를 자랑하고 서로가 우월하다, 내 자신이 높다, 내 지혜가 더 지혜롭다라고 자랑하고 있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은 그들의 모습은 육체에 속한 모습들이 나타나다 보니 그들 가운데 나타난 것은요, 분쟁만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열이 일어나서 서로를 자랑하고 서로를 높이지만 진정 그들의 그 모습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라면 어떠한 모습이에요? 값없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값없이 베푸신 은혜고 사랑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그 구원도 선물이지만 믿음도 우리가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생긴 것이 아니라 믿음 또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구원에 있어서는 그 어떠한 것도 자랑하고 내세울 게 없어요. 그래서 행위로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것에 대해서 자랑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무엇을? 나를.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야? 내가 이렇다, 내가 지혜롭다, 내가 더 우월해, 내가 믿음이 더 좋아라고 지금 자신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것은 잘못된 그러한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 부르심의 모습을 내가 깨달았고 그 부르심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는 자들은요, 자랑하기보다는요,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27절부터 29절 말씀 보면요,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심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어떻게 해요? 그들의 외적인 조건에 맞추어서 그들에게 구원을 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요, 저와 여러분들은 다 미련하고 무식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이것은 그들이 지혜롭다고 해가지고 그들의 지혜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들이 학벌이 좋다고 해가지고 좋은 학벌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들의 가문이 좋아서 문벌이 좋아서 그걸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그 어떠한 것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가지고 자랑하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기 위해서 그 어떠한 외부적인 조건으로 너희에게 구원을 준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전혀 우리들의 행위는 없고 난 것이 없기 때문에 값없이 주신 그 은혜 앞에 우리는 어떻게 더욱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내가 구원에 있어서는요, 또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에 있어서는요, 그 어떠한 자격도 없어요. 선물이라는 이 표현은요, 주는 자를 통해서 받아지는 것이 내 어떤 외부적인 조건이나 무엇에 인해서도 내가 바라는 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사람 마음이에요. 선물은. 그 값없이 주는 거예요. 값없이 주는 사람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셔서 그것이 내게 임하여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이에요. 그것이 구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자랑은 무엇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라는 것이에요.
나타낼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라. 그래서 30절과 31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오직 누구만을 자랑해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것이에요. 구원에 있어서는요, 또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있어서는요, 그 어떠한 것도 자랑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구원의 전체적인 그 과정들을 한번 보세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돼요. 내 스스로 깨닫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출발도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요, 내가 통곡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에요. 누가 용서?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것이에요. 자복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내가 믿게 되는 겁니다. 그 믿음 누가요? 하나님 앞에요. 결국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것이 선물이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고 또한 성령이 내게 임함으로 그 성령의 일하심, 붙드심을 통해서 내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언제까지요? 주님이 오시는 때까지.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8장 9절 말씀을 보시면 성도가 누구냐? 하나님 너희 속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을 받은 사람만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천국에 들어가요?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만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이에요. 성령을 통해서 온전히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나타내고 내세울 게 뭐가 있어요? 없다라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근데 그 부르심이 왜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 육체에 속한 모든 사람들, 육체를 자랑한, 자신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렇게 부르셨어요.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자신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거잖아요. 성경적이지 않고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권면, 잘못됐다. 너희가 자랑하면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너희는 왜 자랑하느냐는 것이에요. 더욱더 서로 낮아져서 섬겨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부르심을 말할 때는요, 우리가 우리의 그 어떠한 조건도 또한 우리의 어떠한 행위도 전혀 들어가 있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그 은혜 앞에서는요, 오직 누구만을 자랑해요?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에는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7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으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다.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만 온전히 우리가 의로워지고 거룩해지고 구원함 속에 살아간다는 이것이 바로 부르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요, 그 삶은요, 거룩한 삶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셔 요한복음 4장 14장 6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 하나님께로 나가야지만 우리가 복을 누리고요, 하나님께로만 나가야지만 그 부르심에 합당해 살아갈 수 있는데 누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가운데 빠졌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내가 무엇인가 되는 줄 알고 나를 자랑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성도는요, 왜 성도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 심령 가운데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 내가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거룩한 영이 내 안에 임했기 때문에 거룩한 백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이에요. 내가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늘 기억하셔요. 내가 잘나고 내가 거룩하고 내가 깨끗, 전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값없이 받은 그 은혜이고 그 은혜 앞에 내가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생활하면서 더욱더 겸손해져야 돼요. 그래서 믿음의 성숙함 가운데 있는 자들은요, 절대 자신을 자랑하지 않아요. 늘 어떻게 해요? 겸손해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내가 한 게 없는데요, 뭐. 아이고, 나를 나타내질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믿음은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믿음은요, 내가 판단할 것이 아니에요. 혹여라도 우리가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아, 누구누구 집사는 믿음이 너무 좋아. 이거 얼마나 교만한 소리인 줄 아세요? 누구누구 권사님은 믿음이 너무 좋아. 이거 얼마나 교만한 생각인 줄 아세요? 왜 내 스스로가 그 하나님이 돼서 판단을 해요? 믿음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믿음이 있고 없고 그것을 우리가 자랑하고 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확실히 이거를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 믿음이 더욱더 우월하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것을 잊어버려서 하나님의 부르심, 그 부르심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서로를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다라는 것을 마음에 새겨야 돼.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으면요. 오직 하면은 여러분 사람을 만들 때 어떻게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넣었다라고 했는데 그 흙이 어떠한 의미냐? 티끌이에요. 티끌. 여러분, 그냥 흙이 아니라 아주 먼지 같은 티끌, 그 티끌 같은 인생이 우린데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더 우월하다고 무엇을 판단하고 그럴 대상이 우리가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자꾸만 마음에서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내가 무엇인가가 된 것처럼 자랑하고 있어요. 그리고 뽐내고 우월하다라고 나타내. 여러분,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크고자 하는 자가 어떻게 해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시선이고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근데 세상의 시선은 어떻게 해요? 으뜸이 되려면 무조건 치고 올라가야 돼. 이겨야 돼. 경쟁에서 승리해야 돼. 이게 세상 가치예요. 하나님의 가치와 세상 가치는 달라요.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겸손하게, 큰 사람일수록 더욱 고개 숙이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너가 믿음의 공동체에서 지도자냐? 그러면 낮아져서 섬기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예요. 근데 이것을 자꾸만 잊어버리고요. 무엇인가 직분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하늘 꼭까지 올라가요. 어른이 된 것처럼요. 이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직분을 받았으면 어때요? 그 직분에 합당하게 낮아져서 섬기는 것이에요. 가장 낮은 곳에서 일하는 것이 직분자예요. 이것을 우리가 자꾸만 잊어버리니까 내 믿음이 좋은 것처럼, 내 믿음으로 무언가를 한 것처럼, 내 행위로 다 된 것처럼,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분쟁이 일어나고요. 분열이 일어나고요. 서로 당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부르심에 합당한 그러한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심 속에서 그냥 우리하고는 상관없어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벌써 하나님이 그 창세전부터 계획을 다 하셨다라는 것이요. 얼마나 위대하셔요. 그 부르심은요, 1.1획도 틀림이 없고 정확하고 완전하다라는 것이에요. 그 완전한 은혜 가운데 부르신 저희들의 심령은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10절 말씀 보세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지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그 머리로 하여서 모두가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창세전부터 다 계획하셔가지고 그 때 하나님의 일하심의 때가 됐을 때 다 부르시고 한 몸 되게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 성도들이 어떻게 자신의 것을 자랑할 수 있게 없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믿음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다 두어야 되는가? 그것은요, 높은 곳이 아니에요. 낮은 곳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많이 쌓일수록 또한 열심히 신앙의 모습으로 헌신하고 열심히 또한 직분을 받고 높아질수록 우리의 마음은 점점점 낮아져야 돼. 가장 낮은 곳에서 온전히 보이지 않게 헌신하며 오직 하나님 앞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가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만 교회의 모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직분이 계급이 되어서 어른이 되려고 막 서로 자신을 자랑하게 된다라는 것. 이것이 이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들의 믿음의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좀 점검해 보시기 바라요. 우리는 정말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은혜 앞에 얼마만큼 감사하며 살아가는지, 정말 그 부르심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그 은혜 앞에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늘 깨닫고 살아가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정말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지, 우리의 마음은 높은 곳에 있는지 낮은 곳에 있는지, 또한 누가 내가 나를 알아주지 아니하면 너무 화가 나고 내가 누구인데 그렇게 정말 혈기 부리는 내 자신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래요. 정말 그 부르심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은혜 앞에 늘 겸손하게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정말 마음들을 좀 가장 낮은 곳에 두시고 늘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피를 힘입어.